돈키호테형 CEO입니다. 말부터 던지고 그를 실천해내려고 노력하는 호의가 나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잘 이겨내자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주식회사 엘케이벤처스의 대표 이호익입니다. 저희 회사의 주요 브랜드로는 인생네컷이 있습니다. 메인 스트리트 상권이 있는 곳에 젊은 친구들이 사진을 찍고 추억을 남기는 라면 자판기라고 하는 그 상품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좀 안타깝게도 이제 사업이 좀 잘 안 풀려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전에 사업을 다 접고 이런 사진 어떤 비즈니스에 대한 단초가 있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인생네컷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이 흐름에 좀 잘 편승해서 이 위기를 좀 잘 극복하자라고 하는 입장이 더 컸어요. 소비자들의 반응과 관심을 예측하지 못했었습니다. 근데 뜻하지 않게 너무 좋은 반응을 얻었고 2년 전에는 저희가 일산에 저희 사무실이 있었고 그때는 들어오는 주문을 <laughs> 처리하느라 되게 정신 없었을 때입니다. 근데 그때 이제 고민했던 거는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일산까지는 이제 저희 회사에 관심이 있고 궁금해하는 많은 회사들이 한 번 왔다가 다시 안 오는 <laughs> 다양한 컨텐츠나 경험을 하기에는 좀 다소 힘이 붙인 상황이어서 2년 전에는 여기 지금 홍대 쪽으로 이사 오는 변화가 있었거든요. 지금 2년 된 시점에서는 여기를 다시 떠나서 더 넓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공간으로 이동한다는 좀 과정에 있습니다. 큰 변화를 만들어준 2년이었다고 봅니다. 2년 뒤에는 엘케이벤처스는 상장회사가 돼 있을 거고요. 국내 혹은 해외에 많은 이제 팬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라이프 포컷이라고 하는 글로벌 브랜드로 전 세계인들의 그 어떤 추억과 감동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모습을 저희가 함께 할 거고요. 한류 콘텐츠 그리고 다양한 세계 곳곳에 있는 여러 가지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콘텐츠들을 우리나라 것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다양한 나라의 창의적인 그런 콘텐츠들을 잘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보다 10배는 유명해질 것 같다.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돈키호테형 CEO입니다. 말부터 던지고 그거를 실천해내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제가 성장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서 꿈을 많이 꾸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상상을 많이 하거든요. 현재 직원들은 저를 잘 몰라요. 저희 회사가 생각보다 되게 복잡하고 되게 힘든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직원들한테 제가 불쑥 이렇게 많은 것들을 끼어들면 오히려 힘들어할 수 있어서 5년, 만 5년, 6년 차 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자동 판매기를 관리하고 유지보수하는 그런 멤버들이 존재하는 회사였다가 지금은 어느덧 뭐 가맹점을 430개 이상 유지하고 내후년에는 상장까지 준비하고 있는 이런, 처음에는 뭐 열정과 그리고 이제 뭐 형님 같은 느낌, 그런 느낌으로 직원을 이제 대했다면 현재는 이제 많이 나서지 않고 <laughs> 나된 놈이 얻을 것도 많고 그리고 잃을 것도 많다, 이런 이제 기조가 좀 있는데, 나한테 주어진 일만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주도적으로 내가 만드는 일에 대한 고민을 좀 하는 그런 문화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. 큰 기업이 되려고 하는 이유는 이 여기에 속한 친구들한테 많은 기회를 주고 다양한 경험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들이 이제 발전해서 오게 된 거니까요. 정말 제대로 일하고 제대로 놀게 만들어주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. 열심히 한 친구들은 자연적으로 되지 않겠습니까? 뜻하지 않은 상황에서 얻어지면 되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호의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자. 직원들하고 함께 더 멀리 높은 곳을 가려면 그에 맞는 상황에 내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한다. 항상 고마운 엘케이벤쳐스 임직원 여러분들께 제가 한 말씀 드리면, 5년 전에 저는 절박한 상황에서 엘케이벤처스를 설립하고 인생네컷이라고 하는 정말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을 행운의 기회를 얻어서 정말 브랜드와 함께 제 인생도 5년 동안 너무 재밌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런 드라마틱한 그 과정에 우리 엘케이벤처스의 임직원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, 앞으로 우리의 미래가 우스갯소리로 500원짜리 두 개 가지고 시작하는 회사에서 글로벌 기업이 되는 그 과정에 되게 흐름 속에서 모두 함께 해주신다면 제가 느꼈던 그런 환타지한 경험들이 우리 모두한테 되게 중요한 경험과 기억으로 같이 함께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